안녕하세요. 제가 이번에는 잡담 1편에서 신청방에 공지를 올렸는데 제가 오늘 또 신청방에 공지를 또 올리게 되었고요. 오늘인가 어제 이유리님하고 소연님 오늘을 하셨고 이유리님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일단 이 두 분께서 저에게 신청을 또 해주셨는데요. 일단 요거 3개를 못했는데 2개가 더 늘어난 것 같아요. 일단 이유리님이 괴물액체를 신청하셨는데 괴물액체를 만드신 분이 있나? 찾아보진 않아가지고 잘 모르겠고요. 만약에 없으면 뭐 저도 어쩔 수가 없어요. 괴물액체는 제가 어떻게든 연구를 해가지고 해보도록 하겠고요. 뭐 안되면 뭐 어쩔 수 없고 뭐 되게 죄송하다고 해드려야 되겠죠? 그리고 소연님이 포핑쿠킨 만들기를 신청하셨는데 수제인지 아니면 진짜 포핑쿠킨을 만든 거를 신청하셨는지 잘 모르겠는데 제가 진짜 포핑쿠킨이 아마도 한 개 남았을걸요? 두 개인가? 근데 그 한 개는 언니랑 같이 만들기로 했거든요. 제가 코라디키타 초코바나나 빼고는 다 영상 안 찍었죠. 제가 왜냐면 그거를 말을 할 수가 없어가지고 너무 오래 걸려서. 그리고 저는 영상에서 말 못하면 한마디라도 해야 되거든요. 근데 한마디를 하면 쭉 계속해가지고 전 잘 안 찍어요, 그런 거. 일단 전 말하는 걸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한마디로 영상 찍는 걸 되게 좋아해요. 그 미니어처랑 영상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가지고 되게 재밌고요. 일단 제가 진짜 구독을 많이 많이 해주세요. 제가 그 20명은 넘었는데 30명을 한번 돌파해보고 싶거든요. 그리고 40명, 50명 이렇게 늘어나고 싶은데 많은 분들이 이제 저에게 구독을 많이 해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고요. 지금이 28명이에요, 구독자가. 그래서 딱 두 명만 해주시면 30명이거든요. 아, <laughs> 50명이. 30명이거든요. 진짜 그러면 제가 30명 특집 케이크 만들 거고 더욱 더 잘해볼 테니까 구독 많이 많이 해주시면 감사드리고요.
일단은 잡담이 섞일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제가 망고 빙수를 만들라고 일단은 이런 그릇을 하나 제작을 해놨고 여기 밑에 달라고요. 이렇게 얘가 중심을 못 잡아가지고 일단은 잡담이 좀 있네요. 제가 최대한 진짜 해볼 테니까 제가 영상 좀 몇 개 삭제했죠. 좀 옛날 것들 좀 많이 삭제했고 되게 안 이쁘거나 되게 실망한 모습을 시킨 그런 것들 다 삭제해버렸어요. 일단은 제 옆에 선풍기를 틀어놨는데 들릴지는 몰라요. 거리가 좀 있어서 들려도 이해해주시고요. 일단 포핑쿠키는 세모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무슨 포핑쿠키인지 몰라가지고 수제면은 일단 다른 분들 것도 봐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괴물액체는 잘 모르겠고, 네. 최대한 다 신청 같은 것도 빨리빨리 해드릴게요. 그리고 구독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. 제가 줄어들지는 모르겠지만 줄어드는 거는 <laughs> 되게 마음이 아파요. 제가 유튜브를 하기 전에 제가 유튜브를 안 할 때 구독자 적은 사람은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? 되게 응? 왜 이렇게 이 사람은 구독자가 안 늘어나지? 라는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막상 제가 유튜브를 해보니까 <laughs> 왜 안 늘어나는지 알 것 같아요. 어쨌든 저도 뭐 1000명 넘을 그런 언젠간 진짜 3년 뒤일 수도 있고 제가 뭐 어른 되일 수도 있고 구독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. 제가 저번에는 그 20명인가? 20명 때 아침에 일어나고 21명인 거예요. 제가 얘기했던 것 같은데 이거 잡담에서 21명인 거예요. 그래서 학원 갔다 오고 보니까 22명이고 다음날 아침에 보니까 23명인 거예요. 23명에서 또 학원 갔다 오니까 24명 다음에 25명인 거예요. 그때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. 그리고 또 학원 그 아침에 일어나니까 27명, 다음날에 그렇게 됐습니다.
구독을 그때 진짜 행복했어요. 진짜 진짜 행복했어요. 저에게 그렇게 많은 구독을 해주시니. 일단 제일 중요한 건 구독자, 그 다음에 신청, 그 다음에 아니지. 제일 중요한 게 그 노역이죠. 그 다음에 2등이 구독자, 3등이 신청 같은 건데, 제가 신청 같은 것도 제대로 해볼게요. <laughs> 그럴 테니까 많은 구독 부탁드리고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. 네. 제가 진짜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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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로 구독자 늘어나면 엄청 행복할 것 같아요. 저를 안 해주실 수도 있는 분들은 안 해주셔도 되는데, 조금 저에게 마음이 가시는 분들은 구독 한 번씩만 누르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누르고 신청방에 들어가면 신청 같은 것도 많이 많이 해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. 솔직히 제가 말해서 개인적으로는 20명 치고는 이렇게 신청이 많은 것 같아요. 일단 손바닥 요 정도 남았네요. 요 정도. <laughs> 제 그럼 손바닥만 해요. 일단 구독을 진짜 많이 해주세요. 네. 싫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되는데 일단 구독을 많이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제가 이벤 같은 거는 제가 친신 거는 <laughs> 방법을 몰라요. 죄송하지만 제가 톡디는 아는데 카톡 아이디는 아는데 친신 거는 방법을 몰라가지고 전 톡디만 드릴 수는 있습니다. 그리고 <coughs> 자, 이벤 같은 거 구독자가 한 50명이나 40명 될 때 열까 싶어요. 열까 싶은데 일단 구독을 많이 많이 해주시기 바라고요. 네, 50명 특집 케이크도 만들 거예요. 그리고 일단 저희 집하고 우체국이 되게 멀어가지고요. 쉽게 보지를 않아요. 쉽게 보는 곳이 없어서 안 할 수도 있어요. 근데 제가 모르고 그거를 생각 안 하고 미니미니님한테 제가 나중에 200 열 때 참여하라 그랬거든요. 그때 안 할 수도 있어요. 죄송하지만. 네. 다른 분들도 저에게 많은 신청, 구독, 그리고 210대 많은 참여 <laughs> 부탁이래요. 제가 부탁드리고요. 제가 우선은 일단 200을 생각하기 위해서 DIY 한 개 만들었거든요. 저는 DIY 한 개 만들 때마다 2시간씩 걸려요. 아, 잡담이 또 나와버렸네. 그래가지고 이거는 210대만 하려고 지금 생각 중이거든요. <coughs> 일단 이거는 신청이 들어온 핫도그 제가 쓰던 이렇게 완성작. 제가 쓰던 준비물을 줬습니다. 아니, 그니까 예를 들면 이 점토를 쓰던 걸 준 게 아니라요. 아, 뭐라고 해야 되지? 저랑 똑같은 준비물을 줬다는 뜻입니다. 일단은 제가 최대한 DIY도 만들어보고 신청도 빨리 해드리고 네, 그럴 테니까 구독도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. 일단 구독이 먼저인 것 같아요. <laughs> 구독이 먼저인 것 같고 바뀐 것 같은데요? 구독이 1등, 노역 2등, 3등이 신청. 일단 신청과 구독 많은 부탁드리고요. 제가 나중에 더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